자, 295번이야. 함수 y는 9x의 제곱의 그래프를 평이동 또는 대칭이동하여 겹쳐질 수 있는 그래프 식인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걸 물어보지. 자, 그럼 답지에서도 그런데 얘를 일일이 다 평이동을 해가지고 평행이동에 대한 정보를 찾아가지고 그래프가 겹쳐지는지 안 겹쳐지는지 체크를 했었는데, 우리는 차라리 평이동 또는 대칭이동에 의하여 결과적으로는 알맹이만 체크를 해버리면 되거든. 그 알맹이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체크해보자라는 거야. 됐나? 자, 그러면 과정을 한번 보면 우리는 y는 ax의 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있어. 맞지? 평행이동, 얘를 x축 방향으로 m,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이동 해버리면 y-n, 즉 y는 a의 x-m 플러스 n이 되지. 맞지? 그러면 y, 우리가 y는 ax-m 플러스 n이라고 하는 저 식을, 맞지? 여기는 이 식이야. Y라고 하는 건 a의 x-m 플러스 n이라고 하는 걸 평이동 있으니까 대칭이동을 한번 해보면 대칭이동은 x축 대칭이동이 있을 거고 여기 얼마? Y축이 있을 거고 그 다음 어디? 원점이 있겠지. 원점. 그러면 x축 대칭이동 하면 y 자리에 마이너스 y, 맞지? 그럼 양쪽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y는 마이너스 a의 x 마이너스 m 마이너스 n이 될 거고 y축 대칭이동 x 자리에 마이너스 m, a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m 플러스 n이 된다라는 거지. 원점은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잖아. 그래서 y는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m 마이너스 n이 된다라는 거지. 자, 그럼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평행이동을 하든 대칭이동을 하든 결과적으로 x 밑에 있던 이 알맹이 자체는 여전히 어디? 알맹이 자체는 x 앞에는 마이너스가 붙냐 안 붙냐로 가능하고 a 앞에도 마이너스가 붙냐 안 붙냐로 바뀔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부호의 차이는 있지만 알맹이의 숫자 자체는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야. 맞지? 따라서 우리는 뭐가 가능하면 알맹이 x 밑에 있는 이 알맹이, 맞지? 밑이지. 알맹이 즉 밑이라고 하는 이 알맹이가 여전히 뭐 일치 하면은 이 말은 무슨 말이야? 평행이동하고 대칭이동에 의하여 겹쳐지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지. 맞지? 그러면 그 알맹이 위치 일치하는 거는 부호 상관없이 일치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럼 할 거는 여기는 이 식들을 우리가 밑이 9인 식으로, 맞지? 바꿀 수 있느냐라는 거지. 기역 y는 얼마? 9분의 1에 x 플러스 3이지. 얘는 9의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지. 알맹이 9를 만들 수 있네. 그럼 뭐 평이동 또는 대칭이동이 되는 거지. 맞지? 됐지? 그래서 혹시나 한번 해보면 y는 9의 x의 제곱을, 맞지? 얘를 얼마? x자리 마이너스 x니까 y축 평이동, 아니 그러니까 대칭이동을 해버리면 y는 얼마? 9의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이거를 뒤에 플러스 3이니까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이동하면 y는 9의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일일이 평이동에 대한 정보를 찾아서 답을 내는 것보다는 바로 여기서 알아차리자라고 하는 게 얘기하고자 하는 거지.
니은. 니은에서는 y는 얼마? 3의 2x 플러스 1이라는 거지. 얘로 밑을 9를 만들 수 있냐? 만들 수 있지. 3의 2의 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거 곱하기 3인 거지. 얘는 3의 제곱에 x고 3의 제곱의 전체의 x의 제곱이고 곱하기 3인 거고, 그러니까 얼마? 9의 x의 제곱 곱하기 3이잖아. 그럼 앞에 곱하기 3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처리하는 건가? 라고 들 수 있지만 얘는 다시 3이라고 하는 건 9의 얼마? 그러니까 3이라고 하는 건 루트 9잖아. 루트 9. 9의 2분의 1제곱이지. 2분의 1. 따라서 9의 x 더하기 2분의 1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지. 맞지? 그래서 애초에 우리는 y는 얼마? 9의 x의 제곱에서, 맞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분의 1만큼 평행이동을 해버리면 9의 x 플러스 2분의 1이라는 거지. 그래서 이 지점에서 바로 알아차려야 되는 거지. 맞지? 그래서 이걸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이제 디귿이야. 디귿에서는 y는 얼마? 마이너스 9 곱하기 3의 x 마이너스 2제곱이지. 그럼 9를 만들 수 있는가? 지금 3의 x니까 이미 뭐 고칠 수 있는 게 없지. 앞에 있는 마이너스 9를 옮기더라도 정리해 주더라도 위에 있는 지수의 합인 거지 밑이 바뀌지는 않잖아. 됐나? 지금 무슨 말이냐면 이건 뭐 해봤죠. 3의 제곱에다가 3의 x 마이너스니까 사라지고, 즉 마이너스 3에 플러스 2 마이너스니까 3의 x제곱이지. 그래서 안 되는 거지. 9가 안 되지 밑이. 그래서 디귿은 안 되지. 리을에서는 맞지? 리을에서는 y는 얼마? 3분의 9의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지. 그래서 딱히 평행이동 하지 않더라도 여기 이미 9가 있지. 그래서 아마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야. 맞지? 그래서 뭐 굳이 한번 해보자면 얘는 3분의 1에 3을 왼쪽 오른쪽 분배해버리면 되지. 9x의 제곱 마이너스 3분의 1인 거니까 얘는 9에 맞지? 요거는 3의 마이너스 1제곱 곱하기 9의 x의 제곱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이고 얘는 3은 9는 루트 9잖아. 아, 루트의 9가 3인 거고, 맞지? 그래서 9의 2분의 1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곱하기 9의 x의 제곱 마이너스 3분의 1이라서 얘는 얼마? 9의 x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이 잠깐 평행이동에 대한 정보가 싹 보이지. 맞지? 그래서 우리는 원래 있던 y는 얼마? 9의 x의 제곱에서 x축 방향으로 얼마? 2분의 1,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분의 1만큼 평행이동 시켜버리면 y는 9의 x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고 원래 있던 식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 과정을 여기에서 바로 그냥 알아차리자라는 거야. 됐나? 됐지? 따라서 리을도 된다라는 거죠. 크게 보면 기역, 니은, 리을이 되겠지. 따라서 옳은 것은 기역하고 니은하고 리을이라는 것이. 됐나? 됐지? 끝.